네, 이번에는 그 아기 돼지 손목 딸랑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아기 돼지 얼굴 캐릭터 만드는 부분은 따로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이번 시간에는 요 링, 그 손목에 들어가는 링 부분과 그 다음에 연결해서 얼굴하고 손목대하고 이렇게 그 붙여주는 요런 방법을 한번 설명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준, 그 구성해 보시면은 원단이 직사각형 원단이 있는데요. 여기에 늘어나는 방향이 좌우로 확인을 하-, 해 주시고 그 도안을 올려놓고서 요 도안대로 재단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려준 선을 따라서 가위로 선을 따라서 그대로 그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재단을 마치신 다음에는 그 겉감이 보이도록 이렇게, 아, 겉감이 마주 보도록 요 까실까실한 그 타월 재질 부분이 겉감입니다. 겉감이 서로 마주 보도록 네, 잘 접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박음질을 할 텐데요. 박음질을 하실 부분은 한, 아, 바깥쪽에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이렇게, 그 다음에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이 부분을 박음질을 해줄 텐데요. 이때 창구멍을 가운데다가 요 부분은 창구멍으로 바느질 하지 않고 나머지 부분을 둘레를 모두 박음질 해줍니다. 박음질 하실 때는 최대한 촘촘히, 그 설명서에도 이렇게 써 있는데 그 최대한 촘촘히 해야지 그 쉽게 그 풀리지 않고 모양도 제대로 이렇게 잘 잡히도, 잡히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둘레를 박음질을 다 하시고 그 창구멍을 이렇게 남겨진 상태에서요. 이제 고무줄을 달아주실 텐데, 고무줄은 이제 그 도안 설명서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 십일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포함된 고무줄을 대시고 이렇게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십일 센티미터 그 사이즈로 잘라주셔서 이렇게 미리 잘라놨는데요. 이, 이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
네, 이제 그 잘라놓은 고무줄을 박음질해 놓은 띠 원단에 두시고 이렇게 끝, 끝부분하고 끝부분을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박음질하고 박음질한 그 위아래 정중간에 박음질을 해서 고무줄을 그 고정하도록 합니다. 고무줄 그 박음질 하실 부분은 요 표시해 놓은 부분, 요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그 꼼꼼하게 풀어 그 나중에 뜯어지지 않게 여러 번 왔다 갔다 박음질을 하주, 해주셔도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한쪽 끝에 박음질해서 붙여 놓았고요. 이제 요 나머지 망, 그, 다, 아, 그 반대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끝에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박음질을 해서 고정을 해줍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그 남겨놓았던 창구멍을 이용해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연필이나, 아, 연필이나 뭐 젓가락 등을 사용해서 끝까지 구석구석 이렇게 밀어서 끝부분 모서리도 잘 펴지도록 이렇게 잘 뒤집어 주-, 네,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은 약간 이렇게 원단이 그 이렇게 꼬 주름이 많이 생기면서 이렇게 될 텐데요. 이제 창구멍을 그 공그르기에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안에 고무줄이 들어 있어서 그 공그르기 하실 때 조금 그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텐데, 공, 공그르기 하는 부분은 손으로, 양손으로 이렇게 그 최대한 평을 만들어 주시고서 해주시면 좀 더 편하게 공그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그 창구멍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많이 그 남겨놓은 상태인데요. 지금 그 제가 남겨놓은 요 창구멍 사이즈보다는 한 절반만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
네, 이렇게 창구멍을 막아주신 다음에 양쪽 끝을 동그랗게 이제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붙여주실 텐데요. 양쪽 끝을 쭉 펴서 이렇게 맞대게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바깥쪽과 안, 요 안쪽 부분 두 부분을 다 공그르기해서 연결하도록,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, 요 부분은 공그르기를 하셔도 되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연결을 해주셔도 됩니다. 근데 그 바깥쪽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안쪽은 공그르기를 해서 한번 연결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겉에는 한번 잡아줬고요. 안쪽을 공그르기로 하겠습니다. 이쪽 부분은 얼굴이 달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바깥쪽은 그 그냥 어떻게 보면 홈, 홈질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연결을 했는데요. 안쪽에는 아기 팔목에 닿는 부분이니까 그 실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공그르기를 해주신 것도 좋습니다. 그 마찬가지로 안쪽도 그냥 지그재그로 바느질을 해서 연결을 해주셔도 되는데 좀 더 이렇게 안쪽은 이런 식으로, 겉쪽은 이런 식으로 얼굴이 달, 달릴 거, 달릴 거기 때문에 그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매듭 지어주시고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얼굴 그 캐릭터 부분하고 이제 그 손목 띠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연결하실 때는 이 가끔 고객님들께서 많이 헷갈리셔, 헷갈리게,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요. 이렇게 어, 링을 달았을 경우에는 아기가 손목을 찼을 때 이쪽 방향을 이렇게 보게 되고요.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옆으로 달아주시면은 찼을 때 아기가 요러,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어느 부분, 어느 방향으로 달아주시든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 고객님 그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달아주셔도 되고 이렇게 달아주셔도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붙여준 상태에서 그 얼굴 주변과 띠 주변을 공그르기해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둘레를 그 공구르기에서 바느질을 해주시고요. 만약에 이렇게 달아놓은 상태에서 약간 어느 쪽이 삐뚤어지거나 그 좀 모자르, 바느질이 모자르다 싶으신 부분은 다시 그 부분만 공구르기를 해서 이렇게 달아주시면은, 아, 그 바느질을 해주시면은 좀 더 꼼꼼하고 이쁘게 바느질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그 아기 돼지 손목 딸랑이를 만들어 봤습니다.